어떤 계기로 수의사 길을 선택하신 거예요?
그 질문은 옛날에 소개팅할 때 <laughs> 가고 싶은 사람 가는 거고요.
대학원은 그 이후에 가고 싶은 사람 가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대학원을 가면은 뭐가 펼쳐지는 거예요?
6년을 졸업하고 나서 국가고시를 봐서 면허를 받고 나면은 이제 수의사가 되기는 했는데 할 줄 아는 게 별로 없죠.
예.
<laughs>
<laughs> 서울대 동물병원에서 근무하실 때는 월급 받나요?
수련? 월급 받아요. 저 때는 되게 적었어요.
<laughs> 그 당시 열정페이 받고 <laughs> 전우애가 생기는 건가요?
<laughs> 장난 아니었어요. 아, 그쵸. 그런 것도 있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양에서 동물병원에서 개업수의사라고 일하고 있는 노현우라고 합니다.
개업 수의사.
네네.
네. 어떤 계기로 수의사 길을 선택하신 거예요?
그 질문은 옛날에 소개팅할 때 <laughs> 나가면 첫 번째 질문.
<laughs> 네.
예, 아, 왜 수의사를 하게 됐어요?
네.
왜냐면 일단 별로 없어요, 우리나라에.
네, 네,
저도 면허번호가 16,000번대 때니까는 의학이라는 걸 하고 싶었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좋은 대학도 가고 싶었어요.
네.
의대도 고민했었고 치대도 고민했었고 수의대도 고민하다가 사실 의대도 지원하고 수의대도 지원하고 했는데 결국은 뭐 서울대 수의대를 왔고 지금까지 살고 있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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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10년이 넘게 살고 있네요.
<laughs> 동물도 좋아하시나요, 그러면요?
아, 그렇죠. 거부감은 없어야 되는 것 같아요.
어떤 거부감이요?
동물에 대한 거부감.
예.
거부감은 없어야 수의대도 다닐 수 있는 것 같고 졸업도 할 수 있는 것 같고 끝나고 일을 하는 거에 있어서도 수월한 부분들이 있지 않나 생각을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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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동물에 대한 거부감은 없어요.
네.
근데 동물 사체에 대한 거부감은 있거든요.
아, 그쵸.
<laughs> 무서워요, 되게.
사람 의대도 마찬가지죠.
네.
사체에 익숙한 의사는 없을 거예요. 예를 들어서 임상수의사들 같은 경우 어쨌든 상황이 안 좋게 돌아가는 경우들이 있으니까 그렇게 됐을 때 보는 상황들이 익숙하지 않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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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불편하고.
길 다니다가도 이렇게 로드킬 당한 동물들 많이 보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은 운전하다가 좀 못 보거든요, 이렇게.
저도 그거 보면 약간 흠칫해요. 네, 저도 잘 못 봐요.
아, 그 의사신데도?
그거를. 네, 아, 그거 잘 못 봐요.
<laughs> 아까 말씀하실 때 임상수의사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임상수의사는 뭐예요?
네. 졸업을 하면 공직에 가시는 분들도 계시고 연구를 하는 사람도 있고 임상 필드에 나와가지고 실제 진료라는 거를 보는 사람도 있을 수 있겠고 여러 가지 분야가 있을 수가 있는데 이제 그 중에서 저는 보호자들을 만나고 아픈 질환을 가지고 있는 동물들을 치료해주는 일을 직접적으로 하고 있는 거고 통상적으로 이 분야에서 임상수의사라고 하는 명칭으로 통칭을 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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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네. 아. 라고. 일단 수의사가 되려고 한다. 대학교에 과를 무슨 과를 가야 되는 거예요?
국내에는 수의대가 10개가 있는데 한 개만 건국대학교 사립대고 나머지 9개가 국립대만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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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일단은 수의예과 학부에서 예과 2학년, 본과 4학년, 우리나라는 6년제 제도를 가지고 있죠.
네. 예.
그래서 이수를 하고 나면 국가고시라는 거를 똑같이 보게 됩니다.
네. 예.
붙고 나면 면허가 나오죠. 농림수산식품부 장관이 발행을 하는 네네네네 면허를 받으면 수의사가 되는 거죠.
아, 그럼 거기서 나오는 거예요? 수의사는? 예. 네. 네.
네, 그 이후는 이제 각자의 길로.
그래서
6년 마친 시점에서 면허를 국가고시에 합격하면은 발급받는 거고, 대학원은 그 이후에 가고 싶은 사람 가는 거예요?
네네. 네. 가고 싶은 사람 가는 거고요.
그러면 여기서 대학원을 가면은 뭐가 펼쳐지는 거예요?
우리나라가 원래는 의대나 치대가 전문대학원 제도가 없었잖아요. 변호사도 마찬가지고 원래는 수의대랑 다 똑같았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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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2 플러스 4라 그래가지고 의대 6년, 치대 6년이 당연한 거였는데 그게 이제 치전원, 의전원, 로스쿨 생기면서 4 플러스 4라 그래가지고 대학원이 됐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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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수의대가 대표적으로 미국 같은 경우는 4 플러스 4예요. 근데 이제 우리나라는 아직까지 이제 원래 시스템을 유지를 하고 있는 거고 6년을 졸업하고 나서 국가고시를 봐서 면허를 받고 나면은 이제 수의사가 되기는 했는데 할 줄 아는 게 별로 없죠.
음, 예,
<laughs> 그때부터 사람 의사랑 비교를 하자면 전문의에 대한 선호도가 높아서 되게 많이 전문의를 하시잖아요.
네, 예, 네, 그렇죠.
수의사들도 전문성에 대한 요구가 되게 많아지고 있어요.
음,
아직까지 이제 공식적으로 국가가 인정하는 전문의 제도라는 건 없어요. 없는데 니즈는 자꾸 있단 말이에요.
네,
그러다 보니까는 현실적으로는 대학원이 그걸 대체를 하고 있어요.
네,
저 같은 경우에도 대학원을 졸업을 한 상황이고 특정 과목을 열심히 집중적으로 많이 공부한 사람들이 일반적인 경우보다는 그 학문을 조금은 더 잘 아는 게 사실이기는 하고요.
네, 음, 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사실 좀 충돌이 있는 건 뭐냐면 대학원이고 이런 거 없이 오랫동안 한 분야를 하신 분들이 있어요.
예, 예,
하나만 파신 분들이 있는 거예요.
네, 네,
근데 그 분들도 당연히 잘하세요. 엄청 잘하세요.
네,
그런 분들 중에서 학위가 또 없는 분들도 계신단 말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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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석사나 박사 학위가. 타이틀이 사실 전부가 아니잖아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전문화되어 있는 진료에 대한 니즈를 충족하는 사람들은 대학원에서 그래도 공부를 좀 더 잘 교육을 받은 사람들이 전문성 있는 진료를 보는 것과 오랜 기간 동안에 뭐 그런 교육을 따로 받은 건 아니지만 본인이 굉장히 부단히 노력을 하고 세미나라던가 학회라던가 그런 것들을 통해서 능력이 좋아지신 분들, 그런 분들이 지금 전문성 있는 진료를 많이 이끌어 나가는 것 같고 그런 분들을 중심으로 해서 전문의 제도를 만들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음, 음, 음,
그런 사람들이 결국은 나중에 국가가 전문의 제도를 언젠가 만들 수 있잖아요.
네, 어느 시점이 왔을 때, 예,
어느 시점에 왔을 때 아무나 잡아서 너 전문의 해 이럴 수는 없으니까는 뭔가 준비가 어느 정도 돼 있고 나름대로 체계화 시켜놓은 사람들 중에 일부로 시작을 해서 전문의 제도를 공식화해서 만들어 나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기는 해요.
예, 네. 선생님은 대학원까지 나오신 건가요?
석사만 했죠.
보통 몇 년제인가요?
대학원은 뭐 석사는 보통 졸업을 하기 나름인데 <laughs> 아, 뭐 그쵸.
논문 쓸 때까지인가요?
교수님이 졸업시켜 주고 싶은 마음이 굉장히 중요하죠. 석사는 보통 한 2, 3년?
<laughs> 선생님, 예.
2, 3년?
선생님은 어느 정도?
저도 2년 걸렸어요. 보통 박사는 한 5년에서 6년 걸리는 것 같아요.
대학원에서 어떤 과정을 더 밟으신 거예요?
대학원을 가고 서울대 부속동물병원이 있어요.
예,
거기서 2년을 근무를 했죠. 동시에 이제 대학원생 신분이기도 해서 대학원 수업도 듣고 학부 수업 준비도 하고 그다음에 내 조교로.
예. 조교로. 네. 서울대 부속 동물병원은 서울대 졸업해야만 들어갈 수 있나요?
아니요.
아, 그건 아니에요?
네.
그냥 면접 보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쵸, 그쵸.
그냥 내 직장이 그냥 거긴 거예요.
그렇죠. 제 포지션이 두 개인 거예요. 학교 병원에서 일을 하니까는 그 부분에 대한 전문성을 가질 수는 있는 거고, 그것과 별개로 대학원생으로도 학위 과정을 하고 있었으니까 이제 그거는 석사라는 타이틀이 어쨌든 졸업하고 나면 생기기는 하는 거죠.
네. 네. 음. 아, 그러면 서울대 동물병원에서 근무하실 때는 월급 받나요?
수련? 월급 받아요. 저 때는 되게 적었어요. <laughs> 진짜 적었는데 지금은 많이 좋아졌다 그러더라고요.
<laughs> 네. 네. 그 당시 열정페이 받고 <laughs> 상황인 거죠?
장난 아니었어요. 근데 이제 대학원생들도 급여를 받잖아요.
네. 네. 아, 동물병원에 일하지 않더라도.
대학원생도 네, 동물병원에 일하지 않는 대학원생도 당연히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리고 임상이 아닌 비임상 분야의 대학원생 있고 일반 다른 공대나 뭐 이런 데도 대학원생들 다 월급 받잖아요.
네. 네. 아, 저 몰랐어요. 안 가봐서 몰라요.
아, 원래 받아요.
<laughs> 네. 아, 연구비 이런 거.
뭐 연구 인건비도 있고요.
예, 예, 예.
조교면 조교 월급도 있고 수당 뭐 이런 것도 있고 출장 가면 출장 수당도 나오고 뭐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아, 예, 예, 예,
그러니까 그때 당시 이제 저는 병원에서 조금 돈을 받고 대학원생으로도 급여를 좀 받고, 그리고 제가 수행하던 연구 과제도 좀 있어가지고 거기서 나온 인건비도 있고, 그다음에 저희 선배들이 수행하던 연구 과제가 있는데 모든 연구가 혼자는 거의 불가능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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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밑에서 이렇게 좀 도와주는 사람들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 인건비 다 챙겨주게 돼 있거든요.
예, 음,
예를 들어서 이제 그 교실에서 하고 있는 게 너무 많으면 생각보다 인건비를 되게 많이 받는 경우도 있어요.
예, 아,
뉴스에 그런 거 많이 나오잖아요. 대학원생 인건비 착복했다 막. <laughs> 근데 저희 교수님은 그런 게 진짜 전혀 없었어요.
<laughs> 예, 예,
진짜 저는 제가 받을 수 있는 거 다 받았거든요.
음.
그래서 저는 그래도 비교적 부유한 대학원 생활을 하기는 했죠.
대학원 등록금은 내는 건가?
아니, 대학원 등록금 내죠.
대학원 등록금은 등록금대로 내고 공부하면서 받는 거 받는 거고 학비 정도는 어떻게 할 수 있나요?
받는 거 받는 건 받는 거고.
그걸로?
저는 할 수 있는 상황이었어요. 예.
아, 근데 못 하시는 분이 대부분인 거고.
못하는 사람 많아요.
대학원에서 무슨 공부를 더 하신 거라고요?
저는 안과. 근데 이제 서울대 같은 경우는 안과랑 치과를 한 교수님이 가르치셨거든요.
예. 음, 안과 치과를 면허를 따고 나가서 근무를 해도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둘 다 했죠. <clears throat> 네, 안과랑 치과랑. 그죠?
근무를 해도 되는 건데 대학원을 가신 이유는 뭐예요?
일단은 공식화된 전문의 제도가 있진 않지만 밖에 이제 소위 필드라고 얘기하는 곳에서 전문성에 대한 니즈가 커지고 있다라는 건 알고 있었어요.
예.
학부 때부터도.
예,
학교 병원 근무가 진짜 힘들거든요.
예,
그러니까 물론 뭐 본인 일이 제일 힘든 거라 비교하는 건 좀 그렇기는 한데 일단 절대적인 근무 시간 차이가 너무 많이 나요.
예, 예,
학교 병원이 어쨌든 훨씬 힘든 상황이었고 그때는 이제 페이 차이도 좀 많이 났고 그리고 학비도 내야 되고 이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2년의 가치가 있다고 생각했어요.
음, 예, 예, 예,
2년에서 3년 정도 석사하면 걸릴 텐데 그게 충분히 저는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했고,
음, 예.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만약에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전문의 제도를 도입하겠다라고 했을 때 내가 그 자격을 갖추고 있으려면
전문의 제도에 부합한 사람이 되는 것까지는 아니겠지만 근데 어쨌든 그렇게까지는 아니더라도 내가 전문성을 가져야겠다라는 생각을 했고, 현실적으로 그 상황에서 제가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이 그렇게 많지 않았어요.
예, 예, 음, 음, 네, 음,
제 나름대로는 그냥 학비를 좀 내는 한이 있고 돈을 좀 덜 벌더라도 일이 조금 힘들더라도 한 2, 3년은 내가 노력을 해서 지금 현재 상황에서 가질 수 있는 전문성을 가지려고 노력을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을 좀 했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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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결론적으로 굉장히 저는 잘했던 결정이라고 생각을 하고, 요즘 드는 생각은 어쨌든 다 사람 일이잖아요.
예. 네.
사람이 진짜 중요한 것 같다는 생각을 진짜 많이 하고요. 대학원을 가서 제가 얻은 것들이 단순히 지식도 있는데 그 대학원 과정을 거치면서 알게 된 적지 않은 숫자의 선후배들, 생각보다 되게 끈끈한 부분들이 많이 있어서 이제 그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동료의식이 강한 선후배들, 그런 인적 재산이 저한테 생겼다라는 게, 네트워크가 생겼다라는 게, 그게 진짜 큰 것 같아요.
음. 음. 예. 음. 내 네트워크가.
그게 학부를 졸업해서는 갖기 어려워요.
음. 대학원 생활이나 아니면은 서울대 동물병원에 있을 때 전우애가 생기는 건가요?
아, 그쵸. 그런 것도 있어요. 진짜 그런 것도 있어요.
<laughs> 열악한 환경에서.
네. 진짜 엄청난 전우애가 생기죠. 그러니까 저 대학원 때는 7시 출근해서요.
예. 음.
기본 10시 퇴근이었어요.
음.
기본이 그게.
예.
그리고 상황에 따라 더 빨리 출근할 수도 있고, 이번 케이스 있으면 11시 퇴근하는 경우도 많고, 밤늦게 오버나이트 그냥 밤새야 되는 경우도 있고, 문제는 근데 밤새고 다음날 또 일해야 돼요.
예. 예. 음. 예.
네. 그러니까 많이 일할 때 일주일에 거의 막 120시간 일한 적도 있고, 근데 이제 그 와중에 진료 들어갈 거 다 들어가야 되고, 수술 들어갈 거 다 들어가야 되고, 조교 수업 있으면 수업 준비해야 되고, 수업 준비해가지고 제 맘대로 할 수 있는 게 또 아니란 말이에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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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선배들한테 컨펌 받아야 되고, 근데 그거 만약에 또 안 된다 빠꾸 먹으면 다시 또 준비해야 되고, <laughs> 계속 반복인 거예요.
예. 빠꾸 먹으면. 예.
그거를 계속하는 거예요. 그때 이제 그렇게 하니 가족보다 더 동기들이랑 보내는 시간이 많고, 거의 네, 삼시세끼를 같이 먹어요.
예. 음. 그렇죠. 하루 종일 거기 있어야 되니까. 그 당직도 있고.
그랬었죠. 당직도 있고, 그 와중에 당직도 있고, 그 와중에 병원 당직도 있어요. 막내는 계속 깨어 있어야 되고요.
예.
중간이랑 최고참은 숙직이에요, 숙직.
아, 막내 선에서 어떻게 대처할 수 없는 상황이 오면 이제 선배 깨우는 거고.
근데 거의 없어요.
<laughs> 거의 없어요.
거의 못해요. 그냥 다 깨운다고 생각하면 돼요.
예. 동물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죠?
근데 이 수의사가 다룰 수 있는 동물은 진짜 사람 빼고 모든 동물 다 다루는 거잖아요.
그쵸?
이미 공부를 해서 면허를 받았잖아요.
네네.
그러면은 다 할 수 있나요?
아유, 못해요. 네. 그게.